안녕하세요. 웹캐뷰 리볼입니다. 오늘 소개할 캐릭터는 화산귀환의 백천입니다. 이름 백천, 소속 화산, 생일 팔월 이십일, 위치 백잡의 이십이 대 제자, 화산의 이 대 제자이자 청명의 대사형입니다. 외모가 굉장히 수려하고 화산 내에서 실력과 인망이 깊어 화산의 제자들의 존경받는 인물입니다. 하지만 등장 초반 당시 묘한 자만심을 가지고 있었으며 자신의 심기를 건드린 청명에 대한 악감정 때문에 청명과 같은 삼 대 제자들을 치사한 방법으로 건드려 청명을 몰아가는 등 영악한 면을 가지고 있는 인물입니다. 하지만 알고 보면 불쌍한 인물로 이복형 진금용의 핍박으로 인해 자신의 가문에서 쫓겨나다시피 나와 본명인 진동용이라는 이름을 숨기고 화산에 입문하였습니다. 그러다 겁도 없이 청명을 잘못 건드려 다른 사람들 모르게 죽기 직전까지 얻어터진 불쌍한 인물입니다. 그래도 남몰래 밤을 새우며 훈련하고 자신보단 어리지만 청명의 강함을 인정하고 스스로 머리를 숙여 배움을 구했고 동남으로 오라며 조롱하는 진금용을 보며 화산에 대한 자부심을 당당하게 밝혀 진심으로 화산을 아끼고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직은 온실 속에 도련님의 모습을 보여주지만 청명의 사랑으로 계속 성장할 예정이므로 진정한 화산의 검수로 성장할 모습이 기대됩니다. 여기까지 화산귀환 백천이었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